안녕하세요. 미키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미키의 새로운 프로그램, 사실 새로운 프로그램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런데요. 새로운 프로그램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미키의 A레벨 온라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소극적으로 운영을 해왔죠. 왜 그러냐면 성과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드디어 성과가 나와서요. 예, 이제 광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의 특징은 좋은 프로그램인지 아닌지 한번 돌려보고 결과가 좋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대부분 런칭을 하는데요. 요 온라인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요 온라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캠브리지 대학에 인터뷰 오퍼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성적되고 입학시험 됐기 때문에 인터뷰를 받는데 인터뷰에서 똑 떨어지긴 했지만 <laughs> 예, 여기서 한 명이 저희가 나왔다는 거죠. 이게 작년, 그러니까 올해 일인데요. 그러니까 작년에 apply한 친구죠. 자, 근데 작년에는 어떤 케이스였냐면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이라서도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도 수업을 정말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계속 그죠, 학원에 수업을 줌으로 온라인으로 격려를 했기 때문에요. 독려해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1년 과정에 9개월을 거의 9개월가량을 시험 기간 빼고 그냥 나머지 기간은 다 온라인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한 2, 3개월 정도 오프라인하고 대부분 집에서 들었어요. 잠옷 입고 막 졸면서 듣고 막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뭐 성적은 다 웬만큼 잘 나오고 뭐 그렇긴 했지만 좀 속상한 부분이 많았죠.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그죠? 이렇게 아이디어 낸 것들이 그 전에도 그렇고 온라인 수업을 너무 많이 해서, 그죠? 이게 온라인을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온라인 오프라인이, 그죠? 우리가 동시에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온라인은 있었지만 온라인을 하시는 분한테 캠브리지 간다, 뭐 옥스퍼드 간다, 아주 좋은데 임페리얼 인터뷰가 있는데 간다 그러면은 저희가 될 수 있는 오프라인 들으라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한 명이 떡 나타나니까 그쵸? 온라인도 괜찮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실질적으로 A레벨 오프라인을 들었고 수업을 영어로 계속 하다 보니까 이 A레벨 학생들 중에 영어 4.5, 5.0, 뭐 4.0, 5.0 뭐 이런 친구들이 실질적으로 7.5가 되게 많아요. 저희 원에는. 그러니까 학원을 다니지 않고도 <laughs> ielts 학원이 따로 있는데, 그죠? 따로 있는데 이렇게 잘 나와가지고서 오프라인이 더 낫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온라인도 만만치는 않다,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온라인 수업을 이제 드디어 이렇게 하는데 100% 온라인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자기 시간을 좀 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100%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해줘야 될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줘야 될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캠브리지를 포함한 명문대 출신 선생님들이 직강해 주시고요. 세 과목으로 해외 명문대. 그 네 과목이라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저희 세 과목으로 대부분 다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다 물어보면 A-level 성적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뭐뭐뭐가 있다. 그걸 맞춰줘야 되는 것들이지 실제로 그 성적만으로만 대학 가는 거 아니거든요. 영국 대학이나 홍콩 뭐 이렇게 대학들 그죠? 이게 A레벨 성적만으로 대학 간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죠? 예. 다른 부분도 맞춰줘야 된다. 이렇게 되죠. 뭐 다른 것들은, 그죠? 이 과정은 누가 할 수 있냐면 중졸 이상. 왜냐면 A레벨이 고등학교 과정이니까 중졸 이상, 그쵸? 이게 연령대가 오픈된 거죠. 저희가 오프라인에서는 연령대 높으면 안 받거든요. 근데 연령대가 오픈된 거죠. 직장인도 가능하고, 그쵸? 문의 주신 분들 3, 40대도 되게 많으세요. <laughs> A레벨 공부하겠다는 분. 근데 학원에 못 오세요. 뭐 이렇게 얘기 드려서 되게 속상해 하시고 막 그랬는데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 들으셔도 되고요. 뭐 서로 만날 일이 많지가 않으니까, 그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제출 서류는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성적표 없으면 중학교 모고 성적, 수능 성적표 만약에 있다면 주시고요. 자, IQ 테스트. 자, IQ 테스트는 어떤 사람이 내야 되냐면 옥스브리지나 의대 준비반. 미리 그렇게 그 준비반을 하겠다는 친구들은 IQ 테스트 필요합니다. IQ 테스트 뭐, 그죠? 무슨 기관에서 하냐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우리가 샘플로 보고 싶어 하는 거니까 인터넷상으로 뭐 무료는 잘 못 보고 5,000원에서 뭐 10,000원, 뭐 20,000원 이렇게 요 정도 되거든요. 실제로 입학시험에 필요한 UCAT이나, 그죠? TSA, IQ 테스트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학을 갈 거면은 IQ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 실제로 우리나라 학생들은 노력에 의한 점수가 많고 IQ가 그죠? 평균 이상이긴 한데 예, 이 학교에서 좋아하는 IQ만은 아닌 학생들이 꽤 많아요. 의외로. 예. 그래서 자, 그 부분이 조금, 그죠? 미리 있으면 좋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성적 돼 있고요. 요렇게 과정 돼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게 온라인 수업만 하는 게 아니라 질의응답 화상 수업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주로 줌으로 하고, 그죠? 구글로 하고, 뭐 두 가지 방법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시험기간 5, 6월, 되게 길죠. 10월, 1월, 요렇게, 그죠? 요렇게 될 때는, 여기 기간에는 오프라인으로 질의응답 수업을 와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저희가 한국 튜터도 있고요. 선생님, 과목별 선생님들도 계시고 그래서요. 그죠? 와서 질문하고 답변하고 있으시면 좋죠. 1대1 이 줌을 왜 해야 되냐? 그러면은 여기서 추천서가 나오고, 예.
네, 추천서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만나봐야지 추천서를 쓸 수 있죠. 그냥 쓰면 거짓말이 되니까 꼭 만나야 되고요. 오프라인에서도 만날 수 있도록 하고 시험을 보면서도 모의고사 이것도 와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보면서 선생님이 직접 시험 감독까지 하면서 시험을 보는 attitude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이렇게 만나면서 수업을 하다 보면은, 그죠? 모의고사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예상 점수, predict라는, 그리고 prediction, 그 predict라는 predict 예상 점수가 predicted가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그러면은 요걸 통해서 성적이 다 일반적으로 독학을 하는 경우나 뭐 이렇게 혼자 시험 보는 경우 시험 점수가 다 나와야지 apply를 할 수 있는데 미리 apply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내신 성적 당연히 발급되죠. 우리나라 학생들이 수능 점수가 높고 내신이 낮은 경우들, 예, 대학을 되게 못 가요. 내신으로 이제, 그죠? 파운데이션을 찾거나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신을 가지고서 받아야 되니까 내신 성적이 나쁘면 좀 힘들죠. 그 다음에 홍콩, 그죠? 미국 내신 성적 아주 필요합니다. 일본, 이거 다 쓸 수 있는 나라예요. 차이나, 다 이거 내신 성적 필요한 나라들이 중에 하나거든요. 요즘에는 벨지움, 예, 벨기에. 아유, 요즘에 막 폭이 넓어졌어요. 벨지움, 네덜란드, 그쵸? 홀란드, 그쵸? 이렇게 해서 내신 성적 필요한 나라들이죠. 내신, 뭐, 조금 낮은 대학 갈 때는 내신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내신이 아주 높아야지 갈 수 있는 학교들 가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내신 성적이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잘해서 나왔죠. 자, 그런 다음에 내신 성적 이외에 또 뭐가 필요하냐? 수상 경력들이 필요한데, 우리나라가 영국식 그 수학 경시를 안 보는 나라예요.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수학 경시대회도 있고요. 모의 투자대회도. 근데 이거 외부 학생들도 들어와서 하거든요. 그래서 참여도 하고 수상도 하고, 상품이 작년에 애플워치 이렇게 돼서 애플워치 또 재밌게 또 했죠, 저희가. 예. 수학 시험 문제를 했는데 아주 그냥 아주 우수한 학생을 저희가 발굴해낸 아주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ielts 수업, 온라인 수업 여기에 포함되어 있어요. Full package academic 제공해 드리고요. 피드백이 안 되는 거 그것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 내부 응시료. 이거 내부 응시료만 하더라도 3분의 1 가격밖에 안 되죠. 외부는 저희가 조금 가격을 높게 받거든요. 어쩔 수 없죠. 시험에 관련돼서 저희가 해줘야 될 의무도 없고 되게 성가시거든요. 이게 시험을 오픈해 놓으니까. 그래서 좀, 아, 이거를 우리가 그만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기로에 와 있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내부 응시료면 좀 많이 저렴해집니다. 그래서 그거 내부 응시료 혜택까지 있고요. 그냥 학생이죠. 우리 학생이 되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개강하고 모의고사 보고, 그죠? 시험 있고 자소서 UCAS 원서 쓰고 뭐 이런 일정을 다 같이 이렇게 해준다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저희가, 예, 뭐가 있냐면 수수물, 수화생, 그죠? 이게 엔지니어링, 수수물, 그죠? 뭐 수학과, 물리학과, 통계학과, 기계공학, 전자공학, 컴퓨터공학, 공학에 관련된 건 수수물 보면 되겠고요. 수화생, 의대, 약대, 치대, 생명공학, 화학, 화학공학 뭐 이런 것들, 그죠? 이렇게 두 반으로 이렇게 나눴어요. 물론 뭐 교차해도 상관없긴 한데요. 저희가 확률적으로 이렇게 들었더니 제일 좋다 이렇게 되니까 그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다 수업에 올라가져 있는 게 아니라 진도에 맞춰서 올려놓으면 수업 들으면 내리고 그랬기 때문에요. 긴장감을 주는 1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뭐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렸는데 더 궁금한 점 있으신 거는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요. 저도 이렇게 A레벨 온라인을 이렇게 런칭은 예전에 했지만 이렇게 알리게 돼서 너무 기쁜 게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학생들이 능력이 진짜 뛰어나요. 뛰어나고 하는 것도 잘하고 이러는데 다 파운데이션으로 가서 정말 안타까운 점이 많았거든요. 파운데이션을 갈 학생은 파운데이션을 하고 저희도 파운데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A-level로 공부 잘하는 학생은 또 A-level로 가서 좋은 대학 가고, 올해 캠브리지 입학한 학생이 워낙은 파운데이션을 1년을 하고 너무 공부를 잘해서 저희한테 다시 온 거예요. 파운데이션 할 때 저희한테 문의를 했었는데, 아, 파운데이션 했으면 파운데이션 해라 그랬는데 욕심 많아. 그래서 와서 A레벨에서 캠브리지 드디어 자리 잡았죠. 예. 자, 그러니까 학교를 자신 있고 용기가 있고 또 할 수 있는 학생들은 A레벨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봤을 때는 고등학교 다니면서 이렇게 하시면 내신이 두 가지가 나오면, 아, 이거 좀 박지작전이긴 한데요. 학교 내신이 좋으면 학교로 원서를 쓰고, 그죠? 또 여기 저희 내신이 좋으면 여기로 쓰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그죠? 두 가지 다 내신은 다 내긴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저희 내신이 좋다는 걸 보여주는 거, 그게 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내신의 개념이 내신 플러스 A레벨이면 아유, 천하무적이 됩니다. 예, 이런 유학에 천하무적이 되는 거죠. 미국은 여기에다가 SAT, 예, 내신 플러스 SAT 그렇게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천하무적이 됩니다. AP 대신에 왜 A레벨인지 영국은 A레벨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AP가, 그렇죠? 과목 요즘에 뭐 7, 8개, 뭐 9개까지 하는 학생을 뭐 이렇게 뭐 나타나게 하는데, 이거 성적 받기가 쉬워서 경쟁적으로 이제 곧 있으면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A레벨은 성적을 여전히 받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 능력 보여주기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죠? 요령껏 잘한다면 좋은 기회 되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니까요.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까지 미키글로브의 미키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